네, 선물 있어. 뭐예요? 이거 선물. 자, 이거 쓰고 <웃음> 해주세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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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게 다주 <laughs> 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석영 언니 포즈 타임 가겠습니다. 석영 언니의 미션이 뭐였죠? 바로바로. 귀엽네. 바로? <laughs> <laughs> 귀여운 아이템 하고, <laughs> 귀여운 포즈 하기. 야, 아, 아, 단군, 단군, 단게요 기억해. 하나, 둘, 발, 그런 거죠? 손가락 발. 안녕, 아, 안녕. 그냥 잘어는것 같아요, 맞요이 야, 이러원입니다 오, 이 아, 어. 저 <laughs>